할렐루야. 늘 감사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교만한 마음을 갖지 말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음, 지난 시간에 우리들이 복음의 일꾼으로서 충성스러운 자세를 가져야 한다라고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특히 바울은 복음의 일꾼으로서 충성스러운 삶을 살았습니다. 충성스러운 삶의 태도는 자신에게 직분을 맡긴 주인의 신임을 생각하고 또 은밀하고도 신실하게 맡겨진 직무를 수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사람들이 어떻게 판단하고 있는가에 휘말리지 않고 오직 주님이 어떻게 판단하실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맡겨진 사명에 충성을 다해야 했다고 고백하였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바울과 아볼로, 베드로와 같은 영적 지도자의 이름으로 파당을 짓고 서로 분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은 아볼로와 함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한 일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와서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자신과 아볼로가 그들을 위하여서 이 일에 본을 보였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한 이 일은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사람의 판단에 신경을 쓰지 않고 오직 주님께 충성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분쟁을 일으키고 있었지만 바울과 아볼로는 사람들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만 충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본을 보였다라는 것은 메데스케 마타사라고 하는데 변형시키다, 변장하다, 적용하다라는 뜻을 지닌 메타스케마티조의 부정 과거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약성경 저자 가운데 바울만이 이 단어를 사용했다고 하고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삼 절로 십오 절에서 세 번이나 사용이 되었는데 그중 두 번은 의의 사역자 혹은 그리스도의 사도로 자처하는 거짓 사도들, 그리고 빛의 사자를 가장한 사단에 대해서 사용이 되었습니다. 또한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는 우리의 낮은 몸이 영광의 몸으로 바뀌는 변화를 나타내는데 사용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본질, 어, 본절의 경우 이 단어는 의지를 가지고 자신에게 적용시켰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바울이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말라는 규범을 고린도 교인들을 위해서 자신과 아볼로의 관계에 능동적으로 적용시켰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둘은 협력자로서 세워졌는데 그 관계가 심는 자와 또 물 주는 자, 터 닦는 자와 건축자 등으로 서로 돕는 관계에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경쟁자가 아니라 협력을 추구하는 동역자의 관계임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일들을 드러내면서 두 사람이 친히 본을 보였으니 고린도 성도들도 이것을 본받으라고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단지 말씀을 아는 것에 끝나지 않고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전하면서 점점 성숙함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육 절 중반절을 보게 되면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웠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여기서 기록된 말씀은 당시에 신약 성경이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구약 성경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의 가르침은 한마디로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나오는 한 율법사와 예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하루는 율법사가 예수님께 와서 물었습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큽니까? 이렇게 묻자 예수님께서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라고 대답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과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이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는 것은 이 두 계명이 바로 구약 성경의 핵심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구약 성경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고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라라는 말은 바울과 아볼로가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두 계명에 순종할 것을 가르쳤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렇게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들이 서로 대적하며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가지지 말고 서로 협력하여 지내라라는 말씀입니다. 교만에 대해서 어, 담임 목사님께서 작년에 삼월 이십팔일에 어, 설교하셨는데 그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더 좋을 듯 합니다. 그렇다면 당시 고린도 교회는 어떤 상태였습니까? 우리 일 장에서 배웠듯이 네 파로 나뉘어서 분쟁함으로 서로 대적하고 있었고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는 결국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계명을 지키지 않았다는 것을 뜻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서로 대적하고 교만한 마음을 갖는 것은 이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을 어긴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한번 우리 곰곰이 생각해 보게 되면 우리가 교회 안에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서 세상에 나아가서 어떻게 하나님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각자 생각이 다르고 우리의 자아가 완전히 죽지 않았기 때문에 매 순간적으로 상대방보다 자신이 더 낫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목소리를 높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런 상태가 지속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지속되지 않도록 우리는 항상 회개하고 돌이켜야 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상태가 지속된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계명의 정면으로 거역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바리새인처럼 외식하는 것이기, 외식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내 계명을 지키는 자가 나의 제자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은 디도서 일 장 십육 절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말만 하고 행위가 뒤따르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가증한 자, 복종하지 않는 자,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만 하고 행위가 뒤따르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계속해서 육 절 하반절에 보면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는 메피시, 어, 메피시우스라고 하는데 부풀리다, 자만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뜻하는 어, 푸시오의 현재형으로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교만한 것을 바람이 잔뜩 들어가 부풀어 있다라고 지적하면서 고린도 교인들의 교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인들의 마음이 잔뜩 부풀어 자화자찬하고 또 비교하여 상대방을 비방, 비방을, 상대방을 판단하고 또 비방하면서 분쟁을 함으로 바울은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지지 말라고 강력하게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주님이 주신 나의 자리, 내게 맡겨주신 일에 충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서로 갈등을 일으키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칠 절을 통해서 세 가지 질문을 던지면서 그들을 책망하고 있는데 우리 본문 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칠 절 앞에 우리말 성경에는 생략이 되어 있지만 원문을 보게 되면 접속사 가르, 즉 왜냐하면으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육 절에 이어서 교만하지 말라, 왜냐하면 누구나 너를 남달리 구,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그들이 특정 지도자를 중심으로 파당을 만들어서 분열을 일으킨 것이 자신이 남다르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즉, 교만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교회, 어, 고린도 교회 성도가 된 것은 특별히 그들을 선출하고 특별히 선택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의 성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신이 남다르다고 구분하는 것이 얼마나 교만하고 또 교만한 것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단지 고린도 교회에서만 일어난 것은 아닙니다. 지금도 교회마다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성도들은 스스로 상대방과 비교해서 열등감과 우월감을 느끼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교회에 대한 바른, 교회론에 대한 바른 인식의 부재에서 오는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교회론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우리는 그의 지, 지체라는 것입니다. 지체는 각각 기능이 다르기 때문에 비교해서 될 것이 아닙니다. 또한 비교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주님의 몸인 교회의 지체로서 각자 하는 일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내게 가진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소유한 것, 소유하고 있는 것은 모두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올 때 빈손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빈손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는 다른 교회보다 영적인 은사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볼로와 같이 진실하고 신실한 주의 종이 사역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모든 것이 그들의 수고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무엇보다도 그 무엇도 자랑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내가 받았을진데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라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은혜로 받았다고 했는데 스스로 얻은 것처럼 자랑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자랑하는 것은 자신이 하나님께 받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생명, 건강, 또한 부모, 가정, 자녀, 지혜와 재능, 또한 시간과 물질 등 우리가 하나님께 받지 않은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단 하나도 없습니다. 따라서 다른 사람들보다 가진 것이 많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받은 것이므로 자랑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은혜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것도 모자라서 친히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거저 받았습니다. 공짜로 받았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므로 주님만 자랑해야지 자신이나 다른 사람을 자랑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왕노릇하는 그러한 교만한 태도를 책망하면서 자신이 그리스도를 위해서 당한 여러 가지 시련에 대해서 다시금 말, 어, 언급하고 있는데, 우리 본문 팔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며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팔 절에 이미 배가 부를 뿐 아니라 이미 풍성하다라고 하였는데, 이것은 신체적으로 배가 부르고 물질적으로 부유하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실제로는 어린아이와 같이 유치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영적으로 배부르고 또 부유한 자처럼 자기 만족에 빠져 있는 그러한 상태를 풍자적으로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당시 고린도 교인들이 영적 은사를 풍족하게 받은 것은 사실이지만 이것을 지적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이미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과 모든 은사를 풍족하게 받았다는 점에서 배부르고 부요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풍족한 은사가 그대로 그들로 하여금 십자가의 제자도, 즉 주님을 위한 고난과 겸손의 길을 가게 하는 것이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했다는 면에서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왕이 되었다라는 것은 고린도 교인들이 이미 다른 사람들 앞에서 군림하는 교만의 극치의 태도를 취했음을 사도 바울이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이 우리 없이 왕노릇한다라고 언급함으로써 고린도 교인들을 비꼬고 있는 것입니다. 즉 본문은 사도들부터 배운 그러한 자들이면서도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고 스스로 입법자인 것처럼 자신의 멋대로 행동한다는 비난의 뜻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당시 고린도 교인들이 미래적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성취된 것처럼 또는 자신들이 이미 하나님 나라에 들림받은 것처럼 행동하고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본문 팔 절을 표준 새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벌써 배가 불렀습니다. 벌써 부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를 제쳐놓고 왕이나 된 듯이 행사하였습니다. 여러분이 진정 왕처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여 우리도 여러분과 함께 왕노릇하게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
고린도 교회가 하나가 되지 못한 이유를, 이유는 서로가 내가 이 교, 교회의 왕이다, 주인이다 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일 절에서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예수님처럼 서로 겸손하게 서로 낮아지고 섬기는 자가 진정한 왕이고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인들은 서로 내가 이 교회의 왕이다, 주인이다 라고 하면서 섬김이 아니라 군림하듯이 교회를 다스렸기 때문에 교회가 하나 되지 못했던 것입니다. 본문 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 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신랄하게 풍자하면서 매우 생생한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그 시대에는 로마가 세계로 국력을 확장하고 있었고, 그래서 변방 국가들을 정복하고 나면 전리품을 가져오곤 하였습니다. 로마의 장군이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었을 때 그들에게 모든 전리품을 거느린 개선군의 가두 행진을 하게 하였는데, 그 개선 행진의 맨 끄트머리에는 잠시 후에 죽음에 던져질 한때의 포로들이 끌려가는 것입니다. 그들은 개선 행진이 끝나면 원형극장에 끌려가서 맹수들과 싸우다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여기에서 고린도 교인들이 왕이나 된 것처럼 교만하고 자만하는 동안 자신들을 포함한 사도들은 천사와 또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된 것처럼 개선행렬의 끄트머리에 끌려가서 처참한 사형수에 비교하면서 사도들은 이렇게 죽기까지 큰 고난을 받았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사도라는 직분을 자신 개인적인 자존심을 채우고 영광을 드러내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고 이처럼 큰 고난 가운데 복음을 전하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적인 시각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직분과 은사는 계급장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있는 완, 어, 완장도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씻어주고 닦아주고 세워주기 위한 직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자신의 계급장처럼 내세우고 그리고 자랑하였습니다. 여기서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이어서 자신들과 고린도교회 성도들을 초대해서 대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 절 말씀입니다. 십 절입니다. 시작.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들과 고린도교회 성도들을 삼중적으로 대조하면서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십자가의 도만 전하고 또 자기를 희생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만을 위하는 것을 사람들은 미련하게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기독교를 인간의 지혜와 지식으로 이해시키며 교회의 모든 것을 인간의 지혜와 수단으로 해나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고린도 교인들이 지혜롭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들의 교만함을 다시 한번 빗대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말합니다. 본문 십일 절과 십삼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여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도다. 아멘. 바울이 이 글을 쓰는 시간에도 굶주리고 또한 목마르고 헐벗고 얻어맞고 정처 없, 정처가 없고 수고하여서 친히 손으로 일을 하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자신과 사도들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취급을 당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세상의 더러운 것이란 세상의 쓰레기를 말합니다. 만물의 찌꺼기란 청소하고 밖에 버려지는 오물을 뜻합니다. 즉 더럽고 쓸모없고 가치 없는 존재로 여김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 말을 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은 세상의 부와 명예가 아닌 고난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이다 라는 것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는 그리스도께서 가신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말씀해 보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니라. 아멘. 우리가 넓은 길을, 넓은 길, 또 편안한 길로 가려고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 길은 사망의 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걷기를 원하시는 길은 바로 좁은 길입니다. 협착한 길입니다. 왜냐하면 그 길이 바로 생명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생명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교만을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더욱 겸손해져야 합니다. 겸손이란 예수님 때문에 어리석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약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비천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모든 고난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 때문에 고난을 받으면서도 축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 때문에 박해를 받으면서도 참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비방을 받으면서도 권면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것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자신이 더럽게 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걸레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있는 걸레입니다. 더러운 것을 닦아내므로 자신은 더러워지는 걸레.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위하여서, 교회를 위하여서 걸레와 같은 존재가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하찮고 비천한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겸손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높은 자리에 서서 복음을 전할 수는 없습니다. 자기를 자랑하고서는 예수님을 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항상 사람을 섬기는 낮은 자리에 처하기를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능력은 사람의 약함을 통해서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낮아지신 예수님의 본을 따라 겸손하며 또한 스스로 낮아져서 모든 이들과 화평하며 그렇게 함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넉넉해지는 것을 자랑으로 삼아 한마음 한뜻으로 교회를 이끌어가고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말씀.